오늘 날씨 뭐야? 왜 이렇게 추워요? 진짜 겨울, 어제까지 안 이랬는데 갑자기 겨울 된 듯. 백신 주사 이 차 화이자 맞았잖아요. 그래서 아까 열두 시 한 열두 시쯤에 맞았으니까 지금 맞은 지 지금이 두 시 오십 분이에요. 거의 이제 세 시가 다 돼가고 있죠. 제가 이제 일 차 맞았을 때는 저는 진짜 거의 증상이 없고 이 맞은 팔 쪽 팔을 들지 못하는 것만 있었는데 그것도 한 맞고 나서 여덟 시간? 여덟 시간 후에 나타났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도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진짜 아무 증상도 없고 맞을 때도 일도 안 아팠어요, 저는. 그래서 지금 하나도 아, 그 맞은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우선은 제가 오늘 네 시간 수업 영강으로 있어갖고 요거 하고 약간 퇴근하고 이러면 여덟 시간쯤 되니까 그때 또 한번 영상을 켜볼게요. 우선 수업을 해볼 거예요. 안녕. 수업 끝! 이제 네 시간 연달아 수업하고 지금도 뭐 딱히 아픈 데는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이제 백신 맞고 난 지 일곱 시니까 이제, 이제 딱 일곱 시간 된 거죠. 이제 집 아직 팔은 뭐 불편한 점이 일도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누르면, 이렇게 누르면 주사 맞은 데는 아픈데 딱히 뭐 아직은 하나도 없네요. 음. 이따 이제 집에 가서 씻고 다시 영상을 켜볼게요. 안녕. 지금 현재 시각이 열 시 오십사 분. 이제 열한 시가 다 된 시각이에요. 맞은 지 벌써 이제 열한 시간째 됐는데, 음, 확실히 일 차 때보다, 어, 팔의 통증이 되게 강해요. 음, 일 차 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좀 뻐근함이었다면 이 차 때는 가만히 있는데 여기가 아파요. 막 누가 여기 계속 찌르고 때리는 느낌? 그러니까 여기 막 상처 난 데를 계속 누가 이렇게 건드는 느낌으로 계속 아프고 뭐 지금 뭐 열이 나거나 다른 증상은 아직 없어서 오늘 그냥 빨리 자려고요. 아직 뭐 열도 없고 오늘 일찍 자야겠어요. 안녕. 시간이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온몸이 몸살 난 것처럼 아파갖고 일어났어요. 음, 몸살 걸린 것처럼 약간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. 와, 이거는 약을 안 먹을 수 없겠다. 너무 아파요. 약간 으슬으슬 거리고 진짜 몸살 난 것처럼 몸이 근육통이고 아, 너무 아프다. 온몸이 지금 삭신이 쑤셔. 아, 약 먹고 또 자야겠어요. 지금 시각 열한 시 이십 분. 일어나서 바로 찍는 건데 어제 너무 아파갖고 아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진짜 너무 춥고 이제 누워갖고 추워갖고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손 좀 이렇게 하고 했는데 막 열도 나고 어, 막 온몸이 쑤셔. 진짜 이거는 와, 몸살이 완전 세게 왔어. 그냥 자다가 진짜 전날까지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. 열두 시까지 아무렇지 않다가 진짜 새벽에 진짜 몸살이 빡 온 느낌이야. <laughs> 너무 갑자기 와갖고 진짜 새벽 확 깨갖고 아, 이거는 약을 먹어야겠다. 어제가 진짜 최강이었던 것 같아. 와, 근데 지금도 약간, 약간 열이 조금 있고 하니까 이거를 멍한 상태인 것 같아. 그래서 빨리 밥 먹고 약을 한 번 더 먹어야겠어. 와, 근데 확실히 이 차는 이게 진짜 아프긴 아프네. 오늘도 출근했어요. 지금 이제 맞은 지 이제 다음날 일곱 시 삼십칠 분. 백신 맞아갖고 씻지 못해갖고 머리가 너무 정갈하죠? 오늘 친구는 진짜 어제 아까 약 먹고 약 먹고 자고 약 먹고 자고 계속 이런 것 같아요. 여튼 계속 열 있고 그래갖고 부루펜? 친구네 집에 부루펜 있어서 부루펜 먹고 그리고 또 뭐지? 쌍화탕? 먹고 진짜 계속 잠만 자다가 출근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조금 열은 덜하고 이제 좀 아픈 것도 좀 덜한 느낌? 오늘도 오늘은 저녁에 수업 두 개만 있어갖고 다행히 수업 두 개 하고 얼른 가서 또 집에서 편히 잠을 자야겠어요. 지금 시각 이제 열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. 아까 이제 약을 많이 챙겨 먹어서 그런지 지금 막 크게 아픈 거는 이제 많이 없고 이 팔 통증이랑 그냥 몸이 조금 축축 처지고 약간 피곤하거든요. 일 차 때는 오히려 잠이 안 왔는데 이 차 때는 잠이 계속 쏟아져서 너무 피곤, 조금 피곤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집에 가서 약 먹고 다시 좀 자야겠어요. 이제 퇴근할게요.
열한 시 사십일 분. 이제 아픈 거는 하나도 없어요. 열도 이제 안 나고 아까 센터 가서 열 재보니까 삼십육 점 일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열도 없고 뭐 몸 막 근육통 있었던 것도 이제 하나도 없고 팔 통증도 일 차 때는 제가 한 사 일까지는 좀 팔 드는 게 너무 조금 그랬었거든요. 근데 팔, 팔 통증도 이제 많이 사라져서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. 그래서 어, 아까까지 막 약 엄청 막 먹고 이랬더니 좀 괜찮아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제 새벽에 엄청 아프고 이제 좀 끝난 느낌? 그래서 오늘도 약은 안 먹고 자도 될 것 같고 우선 이제 너무 늦었으니까 자고 내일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볼게요. 안녕. 아니네, 열 시 정도. 아, 근데 어제 되게 괜찮다 생각했는데 약간 뭐지? 이 근육통이 조금 오래가는 것 같아요. 막 엄청 아픈 게 아닌데 누가 약간 짓누르고 있는 근육통 때문에 막 몸이 되게 무겁고 약간 근육통이 되게 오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. 진짜 이 차는 좀 오래 푸셔야 될 것 같아요. 몸도 무겁고 하니까 막 뭐 해야겠다 의지도 안 생기고 그냥 계속 잠만 자게 되고 그냥 몸이 무거우니까 누워있게 되거든요. 그냥 몸이 너무 힘든 느낌? 밥 먹고 약을 지금 먹을까 말까 고민 중인데 음, 여튼 밥을 먹고 올게요.
지금 시각 거의 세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. 오늘은 백신 맞은 지 벌써 삼 일차. 어, 아침보단 좀 몸이 괜찮아져갖고 좀 살만한 듯한 느낌? 계속 근육통이 계속 있었는데 이제 웬만큼 다 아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수업을 가볼게요. 이제 열 시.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. 어제까지 진짜 아팠는데 오늘은 이제 아픈 거 없고 그냥 팔 통증 그대로 유지하고 더, 더 아픈 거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따가 집에 가서 자기 전에 한번 다시 한번 마지막 영상 켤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제 퇴근해볼게요. 안녕.
지금 열한 시 삼십사 분. 거의 열두 시 향해 가는데 이제 백신 맞은 지 이제 삼 일째 됐어요. 음, 저는 사실 일 차 때는 증상이 잘 없어갖고 그냥 이틀로 영상을 찍었는데 확실히 이 차는 제가 좀 이틀째 진짜 많이 아팠잖아요. 막 몸살기 있고 막 열나고 막 온몸 으슬으슬 거리고 근육통도 심하고 막 이래서 아, 이거는 사실 이틀로 찍으면 안 되겠다 해서 조금 음, 길게 한번 찍어보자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제가 이틀 그렇게 바짝 아프고 삼 일 때부터는 이제 좀 괜찮아져서 이제 지금 크게 많이 아픈 건 없고, 제가 목이 많이 아파요. 목 디스크가 있어서 목 치료를 계속 받고 있는데 백신 맞으면 자기가 제일 아픈 곳이 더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지금 이 목 겉에가 약간 여기 머리 뒤쪽부터 여기 목 라인이 이렇게 손만 대도 아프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약간 통증이 계속 오는? 음, 다행히 왜 다른 영상들이나 이런 글 쳐다보거나 기사 보면은 막 일주일 막 넘게까지 아픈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이제 그 백신 영상은 제가 삼 일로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그 일 차 맞았을 때 아무 증상이 없었잖아요. 근데 제가 맞고 나서 일, 이 주 후에 이제 생리를 시작했는데 그 생리가 제가 한 육 일이면 끝나거든요. 근데 이 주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게 뭐지 했는데 여자들 백신 그 맞고 나서 이제 부작용이 그 생리 출혈이 계속 된다거나 아니면 피가 아니면 아, 생리를 안 한다거나 이렇게 했는데 저는 아마 계속 피가 이 주 동안 나온 거 보면 그게 부작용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 이 주 딱 하고 그래도 끝이 나서 다행이고, 일 차 때 이제 음, 그런 부작용이 있었으니까 사실 이 차 때는 제가 또 아팠고 해갖고 아, 이번 생리가 솔직히 조금 무서워요. 여튼 제 화이자 이 차 증상은 어, 몸살이 진짜 세게 온 것처럼 너무 아팠다. 그리고 지금 내가 아픈 그 목 부위의 근육통이 조금 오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전 이 정도 아픔 정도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이제 백신 맞은 지 삼 일째 됐으니까 십일 일 뒤에 저는 투명인간이 되겠죠? 이건 좀 신난다. 여튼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